갑니태입니다 오늘은 GTA 산한드레스 한번 해볼게요. 자, 일단은 오늘 목표는 없고, 일단 재밌게 20분만 채우는 거군요. 자, 이런 게 꿀잼. 잘 가렴. 아, 너차 내놔봐 어 뭐야 어, 깜짝이야 <laughs> 깜짝이야 어, 커플 한대 치고 너도 죽고 다리 건너서 뭐였나? 음, 일단은 어? 어우 공탈이 뭔자 일단은 오토바이 잼 오토바이 아 여기, 여기도 오토바이가 있구나 자 이럴 땐 도주해 주는 게최이죠 와, 재밌다! 우와! 이거는 얘 왜... 아니잖아! 내 오토바이. 안 돼! 자 일단은 일어나서 아씨 안 되겠네. 잠수 일어나야 되는데 어 됐다. 여러분 저, 그냥 저건 버리죠. 아씨 뭐. 아 그때 어, 오토바이. 이분 할게 없죠. 주행도 재밌는 거예요. 어 여기 올라간 거 있다. 오씨. 아 야야야야. 뒤로 와. 에야. 나 뭐한 거냐? 얘들아 안녕. 왜냐면 난 죽이고. <laughs> 누워, 누워, 나 지금 가 이거. 봐이 봐, 어, 뭘 봐, 뭘 봐, 봐. 보냐고? 또뭘 봐, 어, 니네 여친이냐? 어, 싸워, 어, 어, 좋아. 니그 네 시기 밟아줄겠어 어또 왔죠? 어 어휴 돈풀 어 돈이 오네 어 미안해라 소주 미안하지도 않아 나 지금 완전 화났다고 이 삐띠야 놀러와 이 남자놈들 놀러이 삐띠들아 뭐 밟아버려 이거 여러분, 죄송합니다. 계속 경찰 대기 중이가 지금 제가 지금 제와 지금 제가 지어 어쩌라고 제가 지금 제가 지금 음너 나한테 왔죠? 손맛도 지게 줄게 어디서 깝쳐 맞다를 <웃음> 얻었습니다 <웃음> 경찰차가 <웃음> 빠르다 <오르러> <웃음> <있네>. <웃음> 와놀이공원이이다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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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이사들아 내가 못화 입는 은아 너희들보다 더좋더 올라? 이야후, 전소식 오토바이를 중적으로 줍니다. 특히 이렇게, 이렇게 그는

네. 기분 지 그렇지. 올라간 다음에 조금 더쓰레를 제거하죠. 쥐까나 시키이 야, 이 토니, 나이, 사나이 o 요 w a n e o 뭐 처음 보니 너무 괴롭히는 것 같은데? 근데 물에 빠지면 좀 뒤져요 이제 아나 이거 더... 오오아 내려 내리지 않아? 그럼 난 너꺼 탈거야 잘 탈게 여기까지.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말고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바이바이 잠깐만요. 그러면 한번 세리머니를 해야겠죠? 눌러와 안터지네. 자 어쨌든 여기까지라고 하고 싶은데 자 어쨌든 여기까지 빠이엄